오늘은 차량 소개도 할 건데 조금 특별하게 소개를 하려고 해요. 바로 재고 할인입니다. 재고 할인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차가 안 팔려서 할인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실 제가 생각하는 재고 할인은 안 팔려서 하는 재고 할인이 아니라 그냥 제 기준에서 조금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차량들을 할인해서 판매를 하려고 해요. 네, 첫 번째 할인 차량입니다. 기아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엘피아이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. 칠십만 원이 할인된 이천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네, 두 번째 할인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디젤 스마트 스페셜 차량이고요. 칠십만 원 할인된 금액 칠백만 원에 구독자님들에게 판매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할인 차량입니다. 기아 케이 파이브 가솔린 프레스티지 엠엑스 등급 차량이고요. 육십만 원 빠진 금액 천오십만 원에 구독자님들에게 판매하겠습니다. 네, 네 번째 할인 차량입니다. 해당 차량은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가솔린 에이더블유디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원 차량입니다. 삼천오백에 구독자님들에게 판매할 예정입니다. 바로 머스탱 육 세대 이 점 삼 쿠페 프리미엄 차량이고요. 백이십만 원이 빠진 이천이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